지금은 새벽 6시 한 40분 정도 되었습니다. 나무의사 1, 2차 시험을 거치면서 저는 새벽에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되어서 요즘 또 새벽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현재 저는 나무의사 9회 2차 시험에 합격한 상태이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달력을 보니 10회차 시험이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2월 24일이니까 오늘이 1월 23일이니까 꼭 한 달이 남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나무의사 1차 시험 7회 시험을 쳤지만은 불합격을 했습니다. 열심히 하지 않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이 시험은 열심히 해도 떨어질 수 있고 주변에 나보다 덜 열심히 한 것 같은 사람이 걸릴 수도 있는 시험입니다. 그것은 능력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시험에 대해서 빨리 접근법이 이게 좀 정확하게 들어가야지 그 주어진 시간 내에 이제 합격이라는 성과를 낼 수 있지만, 조금 공부하는 방법에서 내가 접근법이 조금 다르게 되면은 긴 시간을 투자하고 열심히 했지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1회차 이제 한 달 남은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제가 7회 시험에서 떨어진 것을 이렇게 분석했던 노트를 오늘 찾아서 그 부분을 이제 다시 이제 환기하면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실패했던 그 요인들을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제가 실패했던 요인은 시간이 저는 절대적으로 부족했습니다. 지금 10회차는 이제 그 문항 수가 이전에 비해서 지금 조금 줄어진 상태로서 시험을 치겠지만, 어쨌든 이 시험 자체가 이제 문제가 주어지고 거기에 나오는 5개의 지문들이 이제 선택지 지문들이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문제를 풀어나가는 시간이 부족했다는 인상이 가장 남고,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수목관리학과 토양학이 들어있던 그 부분에서 시간이 너무나 부족해서 마지막 10문제 정도로 거의 답을 쓰지 못하고 그냥 마킹만 한 상태에서 제 시험지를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불합격을 했습니다. 왜 시간이 부족한가? 수험생에게 왜 시간이 부족하다 느껴지는가? 시험을 치다 보면은 열심히 푸는데 어느 순간 눈 떠보면 아직 몇 문제가 남았는데 시간이 부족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왜 그러면 이걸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제 나름대로 분석하자면은 기본서의 문장을 정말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기본서가 두껍고 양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출되었던 문제, 그리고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중요한 어떤 사항들부터 중요한 어떤 부분들을 이제 선택을 해서 기본서를 열심히 봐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문장들이 완전히 자기 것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외워야 되고, 또 정확히 외워야 되고, 또 한 가지 그 원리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8회차 시험 칠 때는 기본서의 중요한 문장들은 이제 형광펜으로 다 칠하면서 그것을 완전히 제 것으로 소화했기 때문에 좀 유리했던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서의 문장이 완전히 자기 것이 되지 않으면 읽는데, 그리고 이건가 저건가 헷갈리는 가운데 시간이 이렇게 자꾸 흐르게 되고, 여기에서 전체 시험 치는 시간이 이렇게 모자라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사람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자기가 까락이 나기 쉬운 과목이 있습니다. 그 과목은 신경을 써야 됩니다. 다른 과목들은 내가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았지만 꽈락이 나면은 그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까락이 나기 쉬운 과목이 뭔지, 나는 어떤 과목이 조금 안 되는가를 생각해서 그 과목 정도는 꽈락이 나지 않도록 마지막 점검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수목 관리학이 힘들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공부할 때 수목 관리학은 하나의 정해진 한 개의 텍스트가, 교과서가 없었기 때문에 어디에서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공부해야 될지 좀 막막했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강이나 기존에 나와 있던 그 이렇게 문제지 이런 거에 문제를 좀 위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넓은 수목관리학의 전 범위를 커버하기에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목관리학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텍스트를 좀 동시에 보아야 되고, 그리고 조금 신경을 써야지 까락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작업으로 꼭 자기가 모의 시험 비슷한 것을 치면서 시간이 어느 정도 한 과목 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한 4분이나 5분 정도 여유를 두고 시험이 끝날 수 있도록 자기가 문제를 풀어가는 그 시간을 정확하게 수초를 대어 가지고 연습을 해야지만이 시간에 대해서 갑자기 이렇게 계산하고 오차가 나서 갑자기 시험지를 거두어가는 일이 생긴다거나 그런 일이 하지 않습니다. 1차 시험 준비하시는 분 나름대로 힘들고 버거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모두 다 비슷하게 불완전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한 달 동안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60점만 넘으면 합격하는 시험입니다.
내가 마음의 끈을 놓는가에 따라서 54점이 될 수도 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60점을 넘겨서 61점, 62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도 화이팅!